의뢰템 열 번째 글러브는 그린. 안녕하세요, 야구삼촌입니다. 오늘은 Louisville Slugger 아이웹 녹색의 내야 글러브를 길들여 보려고 하는데요. 이미 너무 소프트한 글러브라서 길들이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책을 가면서 글러브를 두드려 볼 계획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까지 소개해드렸던 Louisville Slugger 글러브들과는 달리 미국 제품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그렇다고 저가형의 허접한 퀄리티도 아닙니다. 일단 흔히 볼 수 없는 녹색의 컬러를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흰색의 끈피까지. 우선 볼을 튀기면서 길들이기를 하려고 해도 택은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택 제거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택이 잘리는 깔끔한 소리. 두 개째, 세 개째. 이제 너는 중고다. 요즘 북두신권에 빠져 있어서 이런 식의 대사를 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택들을 옆으로 치워놓고 보니 별이 다섯 개! 역시 성대모사는 아닌 걸로. 자, 이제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처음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해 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산책 코스를 가리켜 보고 있는 야구삼촌입니다. 이제 카메라를 들고 오늘의 산책 루트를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대략 저의 그 느낌적으로는 일 점 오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처음부터 잘 잡히네요. 자, 오늘의 길들여질 글러브와 도구 오십삼 온스의 스냅볼입니다. 천오백 그램이나 나가는 이 녀석을 마음껏 휘두르고 어느새 중간 지점까지 와 있는 야구삼춘. 셀카가 빠질 순 없겠죠.
이미 상당히 소프트해져, 소프트해져 있는 글러브 상태입니다. 바람이 너무 심해서 머리가 추노가 되고 있어 글러브로 얼굴을 가려주고 있습니다. 산책 코스에 하나의 절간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절간 안은 들어가지 않고 입구에서 나무와 하늘을 찍어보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한 바퀴 도는 동안 엄지와 약지의 움직임이 원활하게 변했고요. 까딱까딱 길들이기 결과를 뽐내보고 있는 야구삼춘. 거기에 그치지 않고 앉아서 두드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야구삼춘입니다.